아이언 화이팅! 저 꼬, 꼬랑지 어떻게 할까 저거.
화이팅! 매일 달리는 악빠!
둘, 셋, 에이! 하나, 둘, 셋, 에이! 하나, 둘, 셋, 에이!
아유, 아버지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달인 크루 반가워요.
자, 출발했습니다. 지금 페이스 육 분 삼십 초. 와, 만 오천 명. 저 오늘 하프, 하프인데 조카다가 조카하고 아들 때문에 십 킬로미터만 달려가겠습니다. 아이, 누구야? 오늘 아이언맨이네. 어? 자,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자주 봐요. 어? 오늘 하프요?
네.
목표, 목표 기록
오십 분. 오십 분.
하프로 오십 분이요?
한 시간 오십.
한 시간 오십 분. 자, 정피디 화이팅!
네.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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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요.
아빠.
어.
화이팅!
아, 더, 더 좋은 얘기 있잖아요. 아빠, 구독, 좋아요.
아빠 힘내요.
<laughs> 어, 저, 저, 저.
아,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어, 고, 고, 고!
신발, 신발.
어. 천천히? 어, 천천히 가, 천천히.
심각할 정도로 아프네.
아, 천천히 속도 줄이는 거야, 그럴 때는. 걸으면 안 돼, 이거는. 어? 보자, 파스 아저씨를 찾아볼게. 파스 아저씨. 화이팅, 화이팅!
지퍼가 열렸어요.
아, 고장났어요.
아,
<laughs> 예, 화이팅! 자, 일 차 마라톤. 우리, 우리 조카. 종아리가 아프답니다. 큰일 났네, 이거. 일로 와, 일로, 일로. 지왕, 일로. 어, 그쪽으로 가. 야, 어깨 펴고, 천천히, 천천히 뛰어. 어깨, 어깨 펴, 어깨. 어, 그럼 안 돼. 어, 자, 살살. 조깅하듯이. 이 마라톤은 느려도 되는데, 걸으면 안 되는 거야. 어? 잠깐만, 파스 아저씨가 왜 안 오냐?
파스가, 야, 파스가 안 오네. <laughs> 오늘 하프예요?
하프 하프.
하프 기록, 목표 기록 어떻게 돼요?
완주요, 완주.
완주.
<laughs> 완주분.
<laughs> 그래도 한 두 시간 안에 들어올 수 있을까요?
아, 예. 해야죠, 해야죠.
아, 아, 그래요? 와, 원래 이거 공룡 안 하면 하프 기록 어떻게 돼요?
하프 비용이요?
예, 네, 공룡 옷 안 입고.
아, 하프 비용이요? 칠만 원 아니에요? 칠만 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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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 기록.
일 억.
어, 귀가 잘 안 들려.
아, 하프 첫 하프예요, 첫 하프.
<laughs> 아, 첫 하프예요?
예.
이야, 대박이다. 이게 쉽지 않은데. 덥죠?
예, 그만하고 싶어.
아, 자, 이름이 어떻게 돼요, 이름? 성함?
저요?
예.
저 티, 스파이더 티라노. <laughs> 예.
스파이더 티? 자, 스파이더 야지!
아니!
어씨. 저 꼬, 꼬랑지 어떻게 할까, 저거. 아, 성함 어떻게 되세요?
김지훈입니다.
김지훈님.
네.
왜 머리만 스파이더로 입고.
네. <laughs> 돈이 없어가지고 아래는 못 샀습니다.
<laughs> 위에는 얼마요?
위에요, 위에는 한 이십만 원 정도 합니다.
에? 이십이요?
네.
그럼 전체 꾸미려면.
한 백이십 정도 주는 거 알고, 알고 있어요.
와. 그러면 다음에 나올 때는 이제 웃돌이까지.
네, 돈 열심히 모아서 내년에는 꼭 풀책상으로 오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오늘 목표는 완주입니다.
완주.
네.
원래 평소 하프 기록 어떻게 되시죠?
하프는 한 시간 사십 분이요.
두 시간? 한 시간?
네.
아, 잘 달리시네요.
아닙니다. <laughs>
아, 자, 김지훈이 하자!
화이팅!
어, 어때? 어, 감사합니다 해야지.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감사합니다. 야, 헐 났지? 그지? 화이팅, 화이팅! 이따 가다가 또 불러. 저 아저씨가 그, 그 임무야. 어?
몇 킬로 뛰었어요?
지금 삼 점 삼, 육 점 칠 남았어.
아, 아,
야, 그것밖에 안 남았는데 뭐. 이대로 가면 돼, 이대로.
아니, 두 배는 더 뛰어야 돼.
아, 야, 금방 가. 너 지금 오래 걸렸어?
예.
<laughs> 오래 걸렸어? 천천히. 야, 너무 빨라. 천천히 가야 돼. 아, 예!
화이팅 화이팅! 문따정님 화이팅!
사 킬로미터. 어, 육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 고고! 두 번째 반환. 와, 페이스가 구 분입니다, 구 분. 시영아! 파스, 파스! 파, 종아리 양쪽 종아리 다 뿌려주세요. 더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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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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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어. 자, 뛰, 뛰. 어우, 냄새. 야, 다시 살아났지? <laughs> 마법이야, 마법. 어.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찍었어.
어,
아침 안 먹었어? 어허. 배고파?
아직 배가 너무 아파요.
아, 배가 아파? 그러면 천천히 가. 야, 야, 게토레이도 있다. 일로 와. 어. 화이팅! 화이팅! 아니, 러너가 저 복장을 하셔야지 왜 아드님을.
아, 아들 스파이더맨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 아, 멋진데요?
네.
이야, 멋있어!
안녕하세요, 저, 저는.
어? 이야, 오늘 목표 기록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예.
우리 애기 엄마랑 같이 들어가요.
아,
오늘 그냥 즐겁게.
아, 아들 이름이 어떻게 돼요?
네, fun run. 주원이요.
주원이 화이팅!
화이팅! 주원이 화이팅 해줘요.
자, 화이팅 하십시오.
네.
아, 둘이 분이 닮으셨어요?
아, 둘이 친구예요, 그냥. 화이팅!
와, 이렇게 친구가 닮기도 쉽지 않은데.
<laughs> 아, 저 김민종이라고 해요.
어, 성함 좀 알려주세요. 이 복장 뭡니까?
아, 저희 원래 이 뒤에 외계인 옷이 그 어벤져스에 나온 그 어벤져스 팀 옷이랑 비슷해가지고 얼굴을 좀 바꾸려 했는데 아침에 시간이 없어서 못 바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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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laughs> 아니, 근데 저 외계인은 왜 저렇게 해버렸어요?
지금 <laughs> 타고 있어요. 오 킬로그램 넘어서 힘이 붙여가지고
아, 그 배터리를 좀 더 챙기셨어야 되는데.
그냥 손이 빠져갖고 지금.
아, 선이. 오늘 목표 기록 어떻게 됩니까?
아, 오늘 완주만 하려고 이거 힘, 힘들어가지고.
완전. <laughs> 아까 공룡 보셨어요?
아, 맞아요.
그분은 거의 죽어가고 있던데요?
공룡들 그립습니다.
아, 자, 자, 우진, 우진인가요?
네, 우진 맞아요.
우진 매제!
화이팅!
자, 완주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인터뷰 가능하세요?
예!
어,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서울 사는
예.
이름 생략하고 파란 공룡입니다.
예. 파란 공룡, 아까 빨간 공룡 지나가던데요.
아, 진짜요?
되게 잘 달리던데, 그분은?
아, 저는 아직 초보라서.
아, 원래 하프 얼마, 아, 십 킬로미터예요?
예. 예, 십 킬로미터입니다.
십 킬로미터 키로 어떻게 돼요?
십이 사십사 분입니다.
사십사 분. 오늘 목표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 한 시간 십 분.
한 시간 십 분.
예.
달성할 수 있을까요?
예?
달성할 수 있어요?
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더워요.
예.
급수 하셨어요?
예, 한번 하고 왔-
아, 급수 꼭 하시고 안전 러닝 하십시오.
예.
안전 러닝.
예, 감사합니다.
자, 파란 공룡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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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화이팅!
끌려서, 끌려서 터지겠는데?
예.
마라톤 처음 달리니까 어때?
너무 힘든데.
너무 힘들어?
어.
십 킬로미터 다음에 뭔지 알아?
뭔데요?
이십일 킬로미터. 이십일 킬로미터 다음에 사십이 점 일구.
그거 뛴 사람 있어요.
그럼 다 그렇게 뛰어. 처음에 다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이렇게 뛰는 거야. 응? 야, 파란 공룡 벌써 저만큼 갔어.
아.
<laughs> 아이고! 어, 저기 있었네. 야, 엄마 아빠 저기 있네. 자, 자, 얼마 안 남았어. 자. 우! 와!
자, 앰뷸런스 여부하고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치신 건 아닌데 조금 어지럽다고 얘기를 하셔서 자, 앰뷸런스에서 추가적인 조치하겠습니다. 완주 축하드립니다.
자, 자, 여기 봐봐. 야, 어때? 기분이? 자, 야, 표정이 왜 그래? 자, 수고했어. 자, 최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수고했어.
형님, 고생 많으셨어요.
아, <laughs> 아니, 뭐, 잘, 잘 뛰던데, 뭐. 어?
얘를 데리고.
저, 인터뷰도 해도 될까요?
어, 어,
네? 아니, 아, 유명은요.
유명하신 분 아니에요?
아니, 무슨 복장인가요?
전 토르고 얘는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우!
이야, 십, 십 킬로미터.
지쳤어요, 근데. 안 쉽게 못 뛰고 중간중간 잘라가지고.
예. 아, 어, 그래도 몇 살이에요?
<laughs> 아,
망치. 와, 이거 원래 하프 기록이 어떻게 됩니까?
아 저요? 저는 한 시간 오십이 분 정도.
오십이 분 잘 뛰시네요.
아, 무거워서 못 뛰어요. 몸이 무거워가지고.
<laughs> 아, 아들 이름 뭐야? 아들 이름? 어?
박유안.
박, 박, 유, 안.
안.
와, 멋있다. 어?
파이팅해, 내가 마미손 파이팅해.
어? 오늘 완주했어?
하려고요, 그래.
어, 하려고.
할 거예요.
어때? 십 킬로미터 아빠랑 달려보니까, 아니, 아빠가 아니지. 토르랑 달리니까 어때, 기분이?
어때? 친구랑.
어?
친구잖아, 우리.
자, 이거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저기 가서 이렇게 돌아가면 저기 피니시야.
네.
자, 박이한 화이팅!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 이름이 어떻게 돼요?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차라입니다.
<laughs> 두천, 두찬아님, 이게 뭔가요?
네.
말인가요?
카피바라입니다.
아, 오늘 목표 기록 어떻게 돼요?
기록이요?
예.
너무 힘들어요.
<laughs> 일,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네.
와, 원래 십 킬로미터 기록 어떻게 돼요?
십 킬로미터 사십오 분 정도 됩니다.
사십오 분이요.
그 안에 덥죠?
예. 여름입니다.
<laughs> 자, 두찬아! 화이팅!
화이팅!
아, 죄송합니다. 이야, 대박.
오랜만에 지금 막판.
아, 저기 성함이?
막판 기록을 노리고. 그린런.
에?
그린런 과기대.
그린런 과기대. 자, 오늘 목표.
어, 목표 두 시간 언더 시작했는데 오십 분 언더.
네. 언더 오십 분 언더.
네, 네.
오케이. 아이런이 기다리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자, 그린런 아지야!
네, 저는 다른박에서
어디요?
다른박 활동하고 있는 박건우.
네, 다른박 네. 박건우!
예.
오늘 컨셉 뭡니까?
배너입니다.
이야, 오늘 목표 기록 아!
없습니다. 그냥 완주.
와!
아, 잘해주세요.
자, 다른 박!
화이팅!
가자! 오, 박피로 스파이더님.
아, 화이팅, 화이팅!
와, 끝내줍니다.
네, 화이팅!
오늘 목표?
오늘 목표 완주!
네. 완주요?
네.
원래 하프 얼마 돼요?
한 시간 사십.
와, 빠르다!
네.
자, 이쪽, 이쪽 뭐죠?
스파이더맨, 베, 베놈 스파이더맨.
아, 베놈?
예.
와, 오늘 목표는 어떻게 됩니까?
화이팅! 완주입니다.
완주!
완주!
자, 베놈 스파이더맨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성영님.
네, 안녕하세요.
피카츄네요.
네, 피카츄입니다.
네. <laughs> 아니, 안 뛰고 걸어요.
아, 이거 파이널을 위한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지금 걷기입니다.
네. 아, 아, 멋진 그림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목표는 어떻게 됩니까?
목표 완주.
완주. 원래 하프 키로 어떻게 돼요?
하프는 안 뛰고 십 킬로미터만 오공공인데 그냥 오늘 행복만 해보려고 했다가 지옥을 맛보고 있습니다.
십 킬로미터. 네. 네. 아, 많이 덥죠?
예.
<laughs> 자, 피카츄 화이팅!
피카츄!
아, 와, 아니, 아들은 어디 갔어요?
아, 둘째 집에 있어요.
아니, 둘째 집에.
시어머니 올라오셔가지고. 네, 둘 다 딸이에요.
자, 토토님 오랜만에 뵀는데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뵈어요.
네, 로하죠, 로하.
네, 노, 로하요, 로하.
로하. 로하 안녕. 안녕, 안녕. 자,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자, 여기 가서 막걸리로 저는 막걸리 먹으러 가겠습니다. 저희 다섯 명. 자, 수고했다.